안녕하세요, 초코마로입니다. 오늘은 이제 남는 핸드폰으로 혹시 실물화상기처럼 활용하는 방법은 없을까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오늘 소개하는 영상을 하나 찍어봤습니다. 아, TCAMERA라는 앱을 가지고 이제 활용을 하는 건데요. 간단하게 여러분이 가지고 계시는 이런 핸드폰을 노트북이나 데스크탑으로 연결해서 얘를 무선으로 연결하는 일종의 카메라처럼 활용을 할 수 있는 앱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TCAMERA라고 이제 검색을 하시면 나오게 되고요. 직접적으로 다운로드 받아서 쓰실 수가 있을 겁니다. 우선은 이 얘기부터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이걸 소개를 시켜드렸더니 어떤 분이 이러시더라고요. 왜 실물화상기를 가지고 이제 수업을 해나, 하나, 해야 하느냐 라고 하시더라고요. 우선은 저는 제가 많이 썼던 건 이런 과정이었어요. 쓰기 과정에서 음, 예시를 보여줄 때 있잖아요. 근데 뭔가 타이핑된 예시보다는 사람이 손으로 쓴 예시를 직접 보여줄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뭔가를 걷어가지고 보이, 직접적으로 보여주면 여기서 피드백을 해주는 것도 가능하고요. 그래서 다른 학생들이 같이 뭔가를 발표할 때 보면 볼 수가 있다라는 점이 굉장히 이제 이득이었습니다. 그래서 다 이해가 좀 빨라지는 거죠. 그리고 학생이 발표할 때도 좋은 점이 있어요. 발표할 때 많은 사람들이 이제 외워서 해야 된다는 압박감이 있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원고를 가지고 나와서 이제 실물화상기 아래다 두는 거죠. 그러면 모든 학생이 다 같이 볼 수 있다 보니까 그 학생이 얘기하는 걸, 아, 지금 무슨 일이 있구나라는 것을 이해하는 데 조금 더 도움이 되죠. 그리고 제가 누차 강조하지만 어, 우리나라 영어 학습자들 같은 경우에는 귀도 많이 발달이 되어 있을지 <laughs> 모르겠지만은 그거보단 사실 눈으로 보는 걸 훨씬 더 이제 강점을 가지고 있는 게 있어요. 사실 이에프엘 상황에서 보니까 exposure라는 것, 즉 영어에 대한 어떤 듣기가 많이 부족하죠. 하지만 많이 읽은 건 있기 때문에 눈으로 봤을 때 이해가 빠르다. 그걸 이제 활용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발표자에 대한 어떤 전달력, 부담도 덜어주면서 이해도를 높일 수 있다. 그게 제 생각이에요. 그리고 수업, 수업할 때도 이제 좋은 점이 있어요. 고삼 수업 같은 거 할 때, 특히 이제 모의고사 풀이 문제 할 때, 당장 내일 이제 해야 되는데, 그러면 피피티나 그런 거 만들기 쉽지 않잖아요. 물론 저처럼 와콤 같은 거 이제 피디에프 받아가지고 거기서 하셔도 돼요. 근데 이비에스 같은 거 촬영을 할 때 제가 옛날에 했던 방법인데, 이런 거 이제 출력을 해요. 비포나 에이쓰리 사이즈로 출력을 해서 여기다 붙입니다. 칠판에 붙여요. 칠판에 붙이면 어떻게 되냐면 자석으로 붙이면 돼, 붙죠. 그 다음에 얘를 이제 카메라로 클로즈업을 해서 잡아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팔, 판서하는 걸 이제 내보내는 거죠. 그럼 실물화상기도 마찬가지 그런 역할을 할 수가 있거든요. 물론 그냥 자료를 출력해서 그 아래에서 플러스 펜이라든지 이런 걸 가지고 여기서 판서하는 모습을 그대로 보여주면 수업 준비하는 데는 조금 덜하고, 또 애들한테는 이런 거 있어요. 뭐 굉장히 라이브한 모습을 보여줄 수 있어요. 아, 저 선생님 저렇게 문제를 풀었구나라는 걸 직접 볼 수가 있고, 어, 한 가지 더 장점은 워크시트, 이 워크시트하고 학생이 가진 워크시트와 동일하기 때문에 필기를 잘 따라올 수 있는 장점이 있다라는 거, 그것도 좋은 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시간도 절약하고 아이들 필기라든지 이해도를 높여줄 수 있는 방법이다라는 얘기죠.
그리고 어떤 게 있냐면 온라인 수업을 하면서 느낀 점이 지금 캠을 하나 비추고 있잖아요. 그런데 제가 뭔가 이 캠을 다른 캠을 활용하고 싶다라고 했을 때 캠은 거의 하나밖에 활용을 안 돼요. 근데 얘가 좋은 점이 뭐냐면 이 카, 얘가 좋은 점이 있잖아요. 아니 근데 이런 유선 실물화상기도 카메라는 화면은 일단 하나인데 얘는 이제 화면을 두 개를 쓸 수 있다는 장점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카메라가 두 개 연결 가능하다. 그것도 유선이 아니라 무선으로 되다 보니까 장점이 있다는 얘기죠. 근데 이걸 제가 지금 쓰고 있는 실물 화상기거든요. 근데 이런 화면 실물 화상기 가장 특징이 뭐냐면 이렇게 유선이에요. 그래서 이 범위 안에, 제 앞에 있는 교탁 범위 안에서만 이제 활용이 가능한데 지금 이제 보여드릴 거는 무선이 가능하다는 게 가장 장점입니다. 우선 피씨 화면에서는 일단 T카메라라는 걸 검색을 해서 이 홈페이지를 띄워주시는 게 중요해요. 그러면은 딱 이 모습이 나올 수 있게 만들 수 있는 거예요. 피씨하고 폰을 연결을 하는 거죠. 그것도 어떻게? wireless로. 그러면 얘를 갖다 왔다 갔다 들고 다니실 수도 있고요. 또 이런 식으로 거치대가 있으면 이렇게 네, 보면 그죠? 문서 카메라, document camera를 활용하실 수가 있어요. 여기는 사 달러 구십구 센트라고 나와 있지만은 네, 얼마 전에 무료로 풀려서 무료 다운로드가 가능하세요. 피씨 화면에서 뭐 이제 가지 뭐 특징적인 거라고 나와 있는데 네, 굉장히 뭐 셋업하기 쉽고요. 그 다음에 인터넷만 있으면 다 가능하다 보니까 뭐 남는 혹시 이런 남는 폰이라든지 태블릿을 활용하시는 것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까 우측 상단에 Scan to Connect라는 걸 누르시면 이렇게 큐알 코드가 나와요. 그럼 피씨에서는 큐알 코드까지나만 나와 있으면은 준비가 이제 마무리되어 있습니다. 이젠 뭘 비추, 이제 어떤 걸 보셔야 되냐면은 이제 폰을 보셔야 돼요. 폰에서 이제 앱스토어, 아이폰은 제가 해봤더니 안 되는 것 같아요. 거기서 직접 가서 TCAMERA 앱을 검색을 해서 설치를 하세요. 그러면 이제 열기가 되고, 얼마, 이제 얼마 전에 이 가격이 붙었었는데 이제는 없을 거예요. 열기를 하면 이런 식으로 이제 화면이 바뀝니다. 그러면은 scan or scan 큐알 code라는 이게 나와요. 얘를 클릭을 하세요. 그러면 이렇게 카메라 모드로 바뀌고 요 카메라 안에 그 큐알 코드를 찍어주면 이 두 개가 연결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searching for computer device가 되는 거죠. 컴퓨터, 컴퓨터에서는 searching for mobile device라고 될 거예요. 그래서 컨택 연결이 되면은 이런 식으로 화면이 보이시게 될 거예요. 직접 제 폰 화면을 제가 스캔을 떴고요. 그 다음에 이거 문서를 보여주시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카메라를 보여주게 되는 거고, 카메라에서 다 했다 싶으시면 이렇게 X 버튼 누르시면 캔슬이 되고요. 이 버튼을 누르면은 카메라는 역시 이게 두 개 있잖아요. 앞뒤로. 그래서 얘를 갖다 전환이 가능하다라는 거고, 스탑을 누르면은 이제 잠깐 이제 멈춤 상태로 됩니다. X 누르고 나서 엔드 세션을 갖고 전환 이 폰에서 하실 수도 있고요. 또는 컴퓨터에서 엔드 세션을 하시는 것도 가능합니다.
그러면 이제 피씨 화면이 요 정도가 나와요. 카메라를 이제 비춰봤을 때 어떤 때는 좀 잘 나오는 때도 있고 어떤 때는 안 나오는 때도 좀 있기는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음, 안정적인 화질은 요런 녀석이 조금 더 개인적으로는 지금으로서는 좀 더 나은 것 같은데, 그래도 거치대가 좀 잘 있고 아마 이런 조명이나 이런 걸 잘 보시면 아마 잘 활이, 아마 화질이 조금 더 옛날보다는 좀 더 낫지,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 끝났으면 여기 말씀드린 대로 엔드 세션 여기를 눌러서 이제 끊으시면 돼요. 이제 간, 단순하죠. 복잡하지는 않고 두 개를 연결해서 하시면 돼요. 절차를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컴퓨터에서 TCAMERA 사이트로 접속을 한 다음에 우측 상단에 Scan to Connect 누르면 큐알 코드를 만들어 놓으세요. 그러면 이제 그 다음 전 이제 폰에서 앱을 실행시키신 다음에 요 버튼 눌러서 카메라를 연, 카메라를 시-, 실행시켜서 큐알 코드를 찍으면 두 개가 연결돼서 피씨에는 이런 모습이 보여주게 되는 겁니다. 다 끝나셨으면 이제 엔드 세션 누르면은 두 개가 연결이 끊어지면서 이제 마무리가 되는 거죠. 제 생각은 이래요. 남는 핸드폰 활용해서 실물화상기처럼 보여주는 아이디어 좋아요. 왜냐면 실물화상기 자체가 가격이 아무리 싸다고 해도 한 이십, 한 삼십만 원, 이십몇만 원 정도 하거든요. 근데 전화기라든지 그런 거 우리가 직접 갖고 다니는 경우가 많으니까 그걸 이제 활용할 수 있다는 면에서 좋고요. 무선으로 연결하기 때문에 들고 다니기 굉장히 편합니다. 이동하기 편하고 실제 물건을 보여주는 데 있어서는 되게 좋아요. 그리고 수업에서 자료 보여주기라든지 아까 말씀드렸지만 피드백 준다라든지 그런 활용해서 한번 장면에서 활용해 보시고요. 가장 좋은 건 이제 무료이기 때문에 좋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거는 제가 얼마 전에 강의하면서 제가 어, 우연치 않게 해봤는데 요게 좀 팁이 될 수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좀 복잡하긴 한데 아까 그 큐알 코드를 저희가 실시간 수업 줌이라든지 뭐 구글 행아웃을 했을 때 화면 공유로 하면 교사 화면 공유가 되잖아요. 그 큐알 코드를 공유해서 모든 학생들이 다 볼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 화면에 떴죠. 그러면 학생이 자기 컴퓨, 자기 폰에 TCAMERA 앱을 깔아서 공유된 제 피씨에서 보이는 그 큐알 코드를 찍으면 제 컴퓨터하고 멀리 있지만 학생의 폰하고 연결이 됩니다. 오, 그래서 그 학생의 폰 들고 다니는 걸 제 화면에서 이제 공유로 같이 다 볼 수 있는 그런 얘기도 됐어요. 그러니까 학생 하나하나가 전부 다 폰이 카메라처럼 이제 연결이 돼서 같이 볼 수 있는 거죠. 이렇게 제 모습도 보이면서 동시에 어떻게 중간에 이런 모습으로 피피티라든지 브라우저로 하나 볼 수 있는 게 좀 좋은 점이 있을까 싶습니다. 한번 활용법을 한번 생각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단점으로서는 화질이 조금 더 안정적이었으면 좋겠지만은 약간 떨어지는 건 어쩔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설명은 여기까지 했고요. 직접 제가 이 카메라하고 피씨하고 연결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는 걸로 해서 요거 세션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제 직접 TCAMERA 앱을 연결해서 사용하는 방법을 간단하게 한번 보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핸드폰에다가 제가 직접 깔아봤고요. 핸드폰에 까시게 되면은 그때 보여드린 대로 이렇게 앱이 보이게 될 겁니다. 그럼 이 앱을 실행을 해볼게요. 자, 클릭을 해서 T카메라가 실행이 되면은 이렇게 이제 화면이 이제 보이실 거예요. 큐알 코드를 이제 찍을 수 있는 버튼이 생기고요. 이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카메라가 실행이 됩니다. 자, 이 여기를 이제 큐알 코드를 찍으시면 돼요. 그럼 이제 핸드폰은 이제 준비가 끝났고요. 컴퓨터에서는 이제 TCAMERA 이제 홈페이지 들어가신 다음에 우측 상단에 Scan to Connect 누르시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누르시면 이렇게 큐알 코드가 작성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이걸로 핸드폰에 있는 걸로 큐알 코드를 찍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로딩이 되고요. 잠시 후에 컴퓨터도 Searching for Mobile Device 한 다음에 둘이 이렇게 연결이 됩니다. 좋은 점은 그때 말씀드렸지만 카메라가 하나 더 생기는 거예요. 보통 이제 이런 녹화를 할 때 줌 같은 데도 캠을 사용하고 있을 때는 이 캠을 다른 데, 다른 어떤 캠을 연결했을 때는 둘 중에 하나가 끊어지기 마련인데 얘는 그냥 브라우저에서 또 연결되고 두 개를 활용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더라고요. 그리고 이걸 이제 문장이나 그런 거 보여줄 때는 한번 보실게요. 교재를 갖다가 이렇게 위에서 비춰주면은 이제 보인다라는 게 나오겠죠. 이제 어떻게, 어떻게 출력 형태가 되느냐에 따라서 화질이나 그런 게 좀 잘 나올 때도 있고 좀 잘 안 나올 때도 있기는 해요. 근데, 근데 요 정도 화질이 되고요. 또는 뭐 물건 같은 거 보여주고 싶다라고 할 때도 구체적인 물건이나 이런 것들 아이들한테 실험이라든지 그런 거 할 때도 보여주시면은 이 정도 화질이 나오게 됩니다. 깔끔한 편이죠. 그리고 저는 이제 시험 문제 같은 거 이비에스나 그런 데 찍을 때 어떻게 하냐면요. 카메라를 이렇게 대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비포 같은 걸로 크게 출력을 하고 카메라를 이렇게 잡아요. 그럼 이 위에다가 플러스펜이나 그런 걸로 이제 필기를 하면은 그거 자체가 이제 녹화가 되는 거죠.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지만은 교재가 없을 때 이 위에다가 그냥 판서를 하게 되면은 그대로 학생들이 볼 수 있어서 좋은 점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렇게 다 쓰면 뭐 그리고 돌아다니면서 이제 할 수가 있죠. 실물화상기처럼 선이 없기 때문에 왔다 갔다 하는 것도 가능하니까 한번 이런 식으로 활용해 보시는 건 어떨까 싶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끝났고요. 다 썼다 싶으면 엔드 세션을 컴퓨터에서 하셔도 되고 또는 핸드폰에서 이제 끄셔도 상관없습니다. 컴퓨터에서 엔드 세션 제가 누를게요. 그러면은 끝 하면 돼요. 그리고 제가 팁을 하나 더 말씀드렸잖아요. 제가 이렇게 큐알 코드를 제 컴퓨터에서 띄워놓은 상태에서 줌으로 이걸 화면 공유를 해요.
그러면 학생들이 누군가 이 TCAMERA 앱을 가지고 있다가 자기 핸드폰으로 이걸 찍죠. 그럼 그 핸드폰하고 멀리 있지만은 제 컴퓨터하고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멀리 있는 화면을 제 컴퓨터에서 볼 수 있는 그런 기능도 활용이 가능하니까 조금 뭐 글쎄요, 아이들이 뭐 하고 있는지, 야 한번 너 지금 뭐 하고 있는지 네 카메라하고 연결해서 보여줘봐, 이렇게도 활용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문득 한번 해봤습니다. 어떻게 TCAMERA 연결하고 하시는데 어렵진 않으시죠? 직접 한번 다운받아서 사용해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